Send Email 기능은 조회된 자료를 이메일로 보냅니다. 조회한 자료가 표시된 화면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은 팝업 메뉴가 표시됩니다. 표시된 팝업 메뉴 중 Send Email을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합니다. 화면이 표시되면 메일 주소 입력 방식 중 주소록 선택은 Outlook Express의 주소록에서 선택하는 방식이며, 직접 입력은 주소 입력 항목에 메일 주소를 직접 입력하는 방식입니다. 주소 입력 항목에 복수의 메일을 입력할 때는 스페이스 혹은 세미콜론으로 구분합니다. 다음과 같이 스페이스 혹은 세미콜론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메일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주소록 메일 보내기 화면이 표시되는데 내용에 따라 작업을 진행합니다. Send Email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Outlook Express에서 메일 계정 설정이 되어, 있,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전송된 메일, 전송된 메일의 첨부 파일 이메일 점 피에스알 파일을 보기 위해서는 이메일 점 피에스알 파일을 다른 이름으로 저장 후 피에스알뷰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Select 피에스알 Report 하면 볼 수 있습니다. 피에스알뷰 프로그램은 당사 홈페이지의 공개자료실에서 다운받아 설치하시면 됩니다.